끝나지 않은 여름 특집! 조개를 이용한 바다 액자 만들기! 한독의약박물관 이 층 한국 전시실에 가면 십구 세기 조선시대에 사용되었던 조개 약볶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약재는 끓여 먹었고, 어떤 약재는 삶아 먹었고, 그리고 볶아서 약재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조개 약볶이를 통해 약재를 볶았습니다. 과거 조개의 쓰임새는 약볶이뿐만 아니라 화폐로도 사용되었습니다. 현재는 공방에서 캔들로도 예쁘게 사용되고 있어요. 조개를 이용해 나만의 바다 액자를 만들어봐요. 먼저 투명 필름에 바다와 관련된 그림을 그려요. 한박쌤은 어떤 그림을 그리는 걸까요? 짜잔! 바로 조개예요. 예쁘게 색칠도 해줄 거예요. 이번엔 불가사리! 가위로 예쁘게 오려줄 거예요. 날카로우니 조심조심. 투명 지퍼백을 가져와서 물풀을 담아줘요. 직접 담아도 되고 종이컵에 담은 다음 지퍼백으로 옮겨도 돼요. 그리고 파란 물감을 지퍼백 안에 아주 조금 넣어주세요. 아까 그렸던 바다 생물을 넣어주면 짜잔! 완성됐어요. 색지로 액자틀을 만들어줄 거예요. 지퍼백보다 조금 더 크게 잘라주세요. 짜잔! 사이즈에 딱 맞죠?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고 지퍼백을 붙여주세요. 반대편도 양면 테이프로 조개, 해초, 불가사리가 들어있는 나만의 바다 액자 완성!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